강경희, 그동안 이런 본색을 감춰 오느라 애썼다. 괜히 이명박이 쿨~했다고 말한 게 아니었어. 전두환의 군화발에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이 수천 명인데 대선 후보라고 기어나와서 이게 할 소리냐. 그동안 윤석열의 언행을 종합해 봤을 때 그냥 전두환, 이명박, 박근혜의 총체적인 합체가 윤석열이다. 이런 자가 정권을 잡으면 전두환의 이십일 세기 삼청교육대 부활도 마다하지 않을 기세. 부마 항쟁도 안중근, 윤봉길 의사도 못 알아보는 역사 인식이 텅텅 빈 총체적인 부재 상태인 윤석열은 일제시대에도 일본도 잘했다고 말할 놈이다. 함량 미달도 정도껏이지 이건 너무하잖아. 넌 진짜 최악이야. 강경희. 전우용, 자식이나 제자, 하급자에게 하는 상투적 칭찬이 아닌 한 잘했다는 말은 본받고 싶다와 대략 같은 뜻입니다. 전두환이 정치를 잘했다는 윤석열의 말은 그의 역사의식만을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. 역사의식이 곧 미래 구상입니다. 윤석열의 말은 전두환처럼 잔인하고 폭압적인 정치를 하겠다는 선언과 다를 바 없습니다. 전우용 역사학자.